자, 아침에 쪽파 구경 좀 시켜줘봐.
아이고 이쁘지요. 아이고 기가 막힌다 우리 쪽파. 이는 쪽파 어린이 끼는 거.
그러니까 아, 아, 아줌마가 이쁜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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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재가 이쁜 거야.
쪽파가 이쁘지. <laughs>
누가가 이쁜 거야. 어, 이 쪽파를 이렇게 보면 짧은데 이렇게 보, 저기 보자.
아우야.
이게 예천 쪽파.
음, 이쁘지.
쪽파 종구. 응. 이게 전국의 전국 종자 보급률이 칠, 팔십 퍼센트 예천종인데요.
음.
여기 한번 봐요. 자, 멀리 한번 제가 뒤로 물을게요.
아이고 이쁘지.
이렇게 관리를 이렇게 잘 해놨어요.
음.
쪽파 종구 최고 품질 최대 산지 예천인데 그냥 그냥 다가닥 다가닥 그래요. 다가닥 다가닥 그러는 게 예천 쪽파예요.
아이고 정말 이쁘지.
아이고 이쁘게 이쁘, 이쁘게 잘 해놓으셨다.
이쁘지.
응.
나는 신기가 아깝다. 하도 이뻐가지고.
그러니까, 응.
이런 쪽파 없어.
그러니까,
음. 한 개 놔도 충실하잖아 이거. 한 개 놔도.
응.
그러면 이게 대부분 되게 굵게 나와. 나와가지고 나.
쭉쭉 올라오니까 이게 예천종인데.
음, 쭉 올라오면 진짜 좋대.
예.